네, 여기 살짝 괴사고. 근데 처음에는 아예 발이 엄, 다리가 엄청 차가웠거든요. 근데 지금 조금 딛긴 디뎌요.
음. 이게 교통사고 때문에 그런 거예요? 원인은 뭐예요? 파악이 안 돼요?
음, 알 수가 없죠. 네, 알 수가 없어요.
되게 순하고
음, 살짝
암컷이에요?
예, 수컷이었던 것 같은데. 음, 수, 음,
중성화돼 있고 한데 지금 이 상황에서 이제 더 이상 치료는 안 되는 거죠.
음, 그쵸.
땅바닥에 잠깐만 나와요. 미안한데.
음, 여기 발 디뎌봐. 지금 탈수도 조금 심해요. 거의 안 먹으니까. 이렇게 딛기는 딛거든요. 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질질 끄네?
음, 음, 이리 와, 이리 와. 응, 이리 와. 응, 응, 응,
어떻게든, 어떻게든 좀 살려놔봐야 나 잘 알아, 알아볼게.
응, 알아봐 주세요.
어, 좀 부탁해요. 마음이 쓰이니까 그렇지. 이름이 뭐야? 로즈?
로즈, 로즈.
고생했다. 아이고.
안 들어가? 들어가, 응. 로즈.
피 같은 거 하네. 예, 그, 질질 끄지 말고, 질질 끄지 말고, 끌, 끌 거면 울리지 말고. 걷기, 걷는 게, 걷는 게 잠깐만 봐봐. 너 지금부터 살살 걸어봐. 이렇게 되네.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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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이 이상 하지 마. 아빠랑 가자. 여기, 여기 앉아있어. 다리만, 다리만 다쳐서 그렇네. 어? 한이랑 다르다. 아, 선생님, 얘 지금 데리고, 데리고 들어갈게요. 아, 선생님, 얘, 송현이는, 아, 지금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보시면, 여기 상처가 좀 크게 났어요.
네, 네. 아, 그렇네요.
예. 이게 상처가 크게 나서, 아, 선생님 지- 직접 보셔야 될 것 같은데?
네,
잠깐만요. 선생님, 이쪽에서, 이쪽에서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선생님, 얘를 지금 이렇게 놓아서 얘가 이제 이쪽, 이게 보행을 하게 되면, 아, 걸어봐봐.
네.
이런 식으로.
음,
이렇게 끌게 돼요.
오른쪽도 그렇네요.
예, 걷, 걷는 게 한쪽 때문에 그런 건지 아니면 딛지를 못해서 아파서 그런 건지. 음, 예.
왼쪽은 끼는 딛고,
어, 어, 그렇죠.
오른쪽을 지지를 못하네요.
예.
상처로.
지금,
뒷다리, 오른쪽 뒷다리는 지금 어떻게 됐잖아요.
네.
오른쪽 뒷다리는 언제부터 그랬어요?
어, 선생님, 이게 이 주 넘은 것 같아요.
이 주 넘었어요.
예, 얘 지금 어떻게 돼 있냐면,
네.
보호소에서 이제 이게 버틴 거예요. 사고, 사고 나서 이렇게 되는데, 이게 기본 치료가, 여, 이게, 예,
혹시 아이가 지금 식욕이나 이런 것도 혹시 아세요?
잘 못 먹는데요.
못 먹는데요.
그냥 추루 정도만 좀 먹는 걸로.
음,
사람은 되게 좋아하고 얌전해요.
음, 그래요.
예.
지금 저희가 좀 도와보도록 할게요.
네, 선생님, 얘, 어, 스- 지금 당장 이제 수액 조치나 뭐 이런 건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네.
그죠?
네. 저희가 볼게요.
안 그러면 갈 것 같아요.
뭐, 조치가 있네요. 음, 이쪽 발끝까지 그렇구나.
음,
음, 체온 떨어져야 될 것 같네요.
네.
다리를 못 쓰는 안 좋은 질병이 좀 있어서.
음, 제가 생각할 때 이게 상처가 나서 염증 타고 가지 않았을까 그 생각도 하고 있고요. 아니면 깔, 깔았, 깔았는데 이 생각도 하고 있고 이걸 봤을 때는 처음에 교상인, 교상으로 보이더라고요.
음,
근데 아, 이거 오래됐으니까 모르겠어요, 진짜.
사실 지금 다 가능성이 있고, 심장병도 가능성이 있고요.
예, 예.
심장병이 있으면 발을 못 쓰게 되는데 그런 것도 가능성이 있고.
일단, 일단 상처가 있으니까 이 상처에서 그거 되지 싶어요, 저는. 아이고, 네.
음, 아예 이쪽 왼쪽 다리도 제대로 저희가 잡아주지 않으면 체중 지지가 안 되네요.
일단 걷기는 요 정도까지는 이렇게 걷다가 다시 엎어져서 질질질.
네, 그러네요.
예.
저희가 조금 진행을.